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젤더보니의 FW 신상 플랫슈즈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지젤더보니의 체리쉬 지젤이라고 하는 제품이에요. 지금 보시고 있는 이 제품이고요. 하나하나 상세하게 한번 살펴볼게요. 먼저 소재는 양가죽으로 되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가죽 특유의 제품 부들부들한 촉감, 가죽의 촉감 그대로 느끼실 수가 있고요. 지젤더보니 플랫슈즈의 특징으로 말할 것 같으면 좀 이제 크리스탈이라든지 빈티지 스터드 장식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장식의 효과를 많이 주었다는 점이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그런 면에서 이번에 나온 제품 체리쉬 지젤 제품도 앞쪽에 이렇게 앞코 부분에 크리스탈 장식과 이런 이제 장미, 향수병 이런 포인트 장식들을 이용해서 그 플랫슈즈의 여성스러운 느낌을 극대화시켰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검정색깔 스타킹이나 스키니진, 청바지 등에도 두루두루 어울리게 예쁘게 데일리 아이템으로도 코디할 수 있는 슈즈라서요. 한번 구매해 주시면 많이 많이 신으실 수 있는 제품이세요. 이상 지젤더보니의 2013년도 신상 플랫슈즈 소개였습니다.